선생님, 출애라 할 수 있겠어요?
네. 아, 뭐 면허 따러 갈 거예요.
루돌프!
네.
센터 접수 처음 해보죠.
네.
정리 다 했어요?
다 했는데 얘는 어떻게 해요?
그, 그 서랍 없어요? 위에, 위에 저기 저기 위에 수납장.
그, 안 쏟아지나? 아, 그럼 그냥 좀 이, 여기 안에다 넣어놔야겠다.
이거 탑 들면 다 쏟아지니까 정리 잘 해요. 저기 뒤에 바구니도.
네.
구독자 형님이 말씀하시던데 센터 가셨는데 그 안에 정리를 안 했다가 센터 직원분들이 이렇게 들었야, 그냥 확인도 안 하고. 그래서 유리가, 유리가 다 깨졌다는 거예요.
그랬대요? 아하.
근데 그게 센터 책임이 없다라는 거야. 왜 그랬니?
아, 그치.
정리 안 하고 뭐 했니? 근데 그분 말씀은 정리하라고도 얘기 안 했잖아. 이렇게 대치가 돼 버린 거지.
아.
센터 말도 일리가 있고 그분 말씀도 일리가 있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 센터에서 그거를 미리 고지를 해주는 게 맞지 않냐, 아니면 적어도 들기 전에 확인 정도는 해서 아, 안 돼 있으면 차주한테 이거 빨리 다 치워라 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그치, 그치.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듣고 있어요?
예, 듣고 있어요.
예, 반대로 생각해보면 차주 형님도 어, 미리 정리를 해놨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또 차주 형님의 그 심정도 이해가 되고 그렇더라고.
그렇죠.
센터 분들 입장에서는 그 매번 그렇게 언제 확인하냐 싶으실 수도 있어. 근데 계속 확인해야 돼. 둘 다 확인해야 돼. 아무튼 다 치웠죠?
네.
예, 그리고 자, 센터에 그 접수를 할 때는 신분증, 차량 등록증, 그 보험, 보험 그 가입 증명서,
그건 없는데요.
헤헤. 그리고 화물운송 자격증, 이렇게 다 챙겨야 돼요.
아, 멍치지 마요!
아, 진짜 어떻게 알았지? 갑시다.
어쩐지 듣다 보니 뭔가 이상하다 했네.
갑시다.
진짜 속을 뻔했네.
꽤 똑똑해졌네요. 아, 근데 되게 깔끔하다, 맞지?
확실히 새 거가 좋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접수 좀 하려고
네, 혹시 차량 번호가 어떻게 되실까요?
삼육구공이요.
오늘 엔진오일 교체.
하고, 그 사 주차 점검을 아직 안 받았거든요. 그거 하고, 그리고 흙받이가 조수석 쪽 이축 흙받이가 그게 빠졌거든요.
네.
사오팔삼.
저희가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때문에 차량 관련 개인정보입니다.
네.
이건 저희가 이제 정비를 하기 전에 안에 점검을 하시고 탑 안에 점검을 하시고 이제 정리를 해주셨다는 사인이시고,
음.
네.
이건 정비를 하기 전에 외관 검사나 계기판 점검을 동의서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리 얘기했던 거.
응.
<laughs> 선생님 이거 봤어요?
어, 아까 들어오면서 잠깐 봤어요.
야, 이거 전시까지 해놨네.
음.
계단 올라가 봐요.
오, 열심히 하면 되겠죠.
자, 내려와 봐요. 이거 신경 쓰이지 않아요?
전혀요?
그럼 신경 쓰고 다시 해봐요.
아, 그래요? 다리가 좀 길어서.
신경 쓰이죠? 쓰였어. 방금 멈칫했어. 맞지, 맞지, 맞지?
어, 순간, 음, 뭐지? <laughs>
이거 신경 쓰인다니까, 이거. 아, 조심해야 돼, 이거.
음,
미끄러질 수도 있고 쉽게 깨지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잘못하면 동우 같은 애들이 밟으면 깨질 수도 있고.
맞아, 맞아. 넘어질 거예요.
아, 올라가 봐요. 안에는 처음 보죠?
네. 근데 안에 똑같은 거 아니에요? 낙원이랑?
어, 캡 크기도 똑같은 거야.
음.
스트림 스페이스.
아, 다른 거 하나는 베젤이 얇네.
어, 맞아, 맞아. 확실히 신형 그거 같다. 신형 스마트폰 같다.
음.
이쁘긴 진짜 기깔나게 이쁘다. 야, 뗏물 난다. 선생님이 조금만 더 열심히 해주시면 저 이거 카고 나오면 바로 바꿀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저기 낙원이 유.
뭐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래? 메르세데스 벤츠 트럭 당진 센터 오픈 기념 캠페인. 공임 할인, 브레이크 패드 교환 시 공임 무상, 브레이크 디스크 교환 시 공임 오십 퍼센트 할인. 어. 아, 부품 갈면 그 부품에 한해서 보증기간이 이 년이다. 새거 갈아도 이상 생기는 경우 많거든요. 연일이처럼. <laughs> 연일이도 순정 부품 갈았으면 이렇게 봐. 보증 이 년 보증 받을 텐데. 그 대도 않게 엄한 데서 해가지고 얼마 전에 고쳤는데 또 말썽 부리고. 그러니까 정식 센터 이용하는 게 좋긴 해. 그래요.
그래요.
전시장 방문 시 더 뉴 악트로, 악스트로? 악스토르? 이거 오타인데? <laughs> 악트로스잖아.
어, 악트로스인데?
더 뉴 <laughs> 이거 뭐야? 페이크 아니요? 더 뉴 악스토르 L 프로 캐빈 이팔오일 신형 모델을 경험하신 분께 소정의 사은품 받자. 우리 경험했으니까. 근데 저게 페이크가 아니냐는 거지.
우선 찍어볼까요?
일단 한번 찍어봐요. 페이크 아니야? 악스토르는 없습니다. 이건 악트로스예요. 이런, 이런. <laughs>
오, 고객 대기실.
개깔끔. 아, 여기서 정비하는 거 다 보인다. 이게, 어, 베니도 저기 사슴 뿔, 아니 루돌프 뿔 달았네.
근데 혼자 매달려서 달았대요. 열심히 매달려서. 귀여워.
김군한테 말했으면 아주 쉽게 달았을 텐데.
맞지, 맞지.
여성 전용 휴게실이 있다.
오, 좋다.
선생님은 여기 들어가 계세요. 저는 여기 밖에 있을게요.
오, 오, 여성 전용관 따로 있구나.
수면실. 음.
여성 전용에 막 빛도 있고 그래요.
와, 이거 편하다. 선생님, 저 이런 거 하나만 사주시면 안 됩니까?
얼마래요?
모르죠.
가격 어려워요.
사주실 거예요?
생각 좀 해볼게요.
어.
근데 좋아 보이긴 하다.
어, 아니 되게 편해요. 이렇게 기대봐요.
아, 이거 리클라이너인가 보다. 옆에 버튼.
오, <laughs> 어, 개꿀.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수면실 의자가 이거구나.
아니 저는 아 이런 거 자꾸 얘기하면 혹시 모르잖아. 여기 형님들이 제 영상을 보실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미운털 박힐까봐 얘기 안 했거든요. 아니 수면실인데 왜 의자를 저렇게 해놨을까? 그리고 수면실인데 너무 후원한 거 아닌가, 이 말을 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음, 근데 리클라이너네.
음, 이거 저기 이 제껴지는 저거네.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지금 아무도 없잖아.
아, 그치.
<laughs> 우리밖에 없어서 저는 누가 있으면 이렇게 얘기 못 하거든요. <laughs> 지금 센터에 저희밖에 없어요. 여기 선생님의 친한 동생이 또 와 계시고, 아 마지막에 그 사장님 한 분 오셨고, 그러면 총 네 명, <laughs> 네 명 있어.
음, 맞아요.
센터 입장에서는 장사가 안 돼가지고 조금 마음이 아프실 수는 있지만 고객 입장에서는 완전 개꿀이네요. 여기는 벤츠트럭 충남 당진 서비스 센터입니다. 원래 저는 인천에 있는 센터로 다녔었어요. 딱히 이유는 없고 딜러께서 그냥 거기로 오라고 하셔가지고 거기를 계속 다녔었고, 저희 선생님도 그럴 예정이었는데, 야 이게 뭐 우리 형님들 잘 아시겠지만 천안에서 인천까지 서비스 센터를 가기 위해서 인천까지 다닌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또 그냥 갈 수도 없고 매번 일을 잡아야 되는데 그것도 보통 일 아니고, 그래도 가본 데가 편하다고 계속 인천만 다니다가 이번에 스팸 문자, 어, 안내 문자가 와서 당진에 새로 생겼다고 하길래 때마침 킴마켓 씨랑 어, 저도 둘 다 엔진오일 교환 시기가 돼가지고. 그리고 이 선생님이 그 사 주차 점검이라고 해서 신차 출고하고 사 주쯤 지났을 때 또는 어, 주행거리가 일만 킬로미터에 도래했을 때 그때 점검 받는 게 있는데 그걸 아직도 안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그거까지 싹 다 해결하려고 오늘은 아침부터 부지런히 달려왔는데, 선생님 일도 중요하죠. 일 잘하는 거 꾸준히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그만큼 차 관리하는 것도 중요해요. 선생님 차는 새 차니까 뭐 사실상 크게 점검할 건 없죠. 타이어도 새 거고 어 뭐 다, 다 그런데 지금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물론 그 벤츠에서 얘기하는 권장하는 주기까지 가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 새 차잖아. 그러면 그 주기보다 조금 빨리 갈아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뭐 요즘 차는 안 그래도 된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생각 안 하고 있었잖아. 그리고 사 주차 점검하는 것도 그 신경도 안 쓰고 있었잖아요.
뻘 안 해줬잖아요.
예, 선생님 차잖아요.
음,
선생님이 타고 다니는, 선생님 돈 벌어다 주는 그런 차인데 지금 주행 사만 넘었죠.
오만 다 돼가요.
오만 다 돼가잖아. <laughs> 그동안 어떻게 그렇게 차에 신경 하나도 안 쓸 수가 있어요?
잘 굴러가는데?
잘은 굴러가죠 지금은. 근데 이대로라면 다이, 일찍 다이.
음,
예. 아무튼 자, 오늘 센터 이 접수하는 거하고 다 배웠으니까 앞으로는 이 선생님 혼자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제가 저 안 돼요. 오늘은 저도 이제 오일 교환해야 되니까 이렇게 같이 오지, 매번 이렇게 같이 올 수 없잖아요. 야, 근데 오만이면 차 뽑은 지 지금 석 달?
다섯 달?
다섯 달? 다섯 달에 오만. 어, 그래도 예상했던 것보다, 걱정했던 것보다 일을 잘 하고 계시네요.
음, 열심히 달렸어요.
음, 물론 더 빡시게 하시는 형님들도 많이 계시지만 참고로 <laughs> 저보다, 저보다 더 주행거리가 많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그렇게 잘 하고 계시니까 아주 기특합니다. 가만히 있으려니까 좀 좀이 쑤시는데.
아, 밥 시간 아직 안 됐나?
몇 시고? 아직 안 됐죠.
여기 보니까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라던데.
어? 어, 지금 열한 시 반 넘었는데? 냄새, 냄새 난다. 밥이 너무 잘 나오는데?
음, 먹을 거 많은데. 호랑지를 잘 못 달고 들어가거든요. 마, 어, 마당이 좁아서.
맞아, 좁아서 더. 여긴 마당 넓긴
응, 걱정되는 마음으로 전화를 했는데 흔쾌히 아, 그럼요, 들어오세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다 들고 오더라.
아, 저기 유토피아. 아니요, 아니요, 가세요. <laughs> 네. 저기 킴마켓 씨 옆에 계신 분은 그 트레일러 운전하십니다. 컨테이너 트레일러. 아직 이십 대신데 운전도 잘하시고 일도 잘하시고 어? 거시기 하시고 아주 멋진 여성입니다. 아, 참고로 인플루언서입니다. 인스타그램도 하고 틱톡도 하고. 틱토커네.
틱토커. 곧 유튜브도 할 거예요.
어. 아, 그래요?
저는 그 출애라 <laughs> 시험만 뭐야 네 번 떨어지고 다섯 번 만에 붙었는데, 야, 이런 거 달고 어떻게 다니시나 몰라. 하, 멋집니다 진짜. <laughs> 인플루언서의 삶.
인플루언서의 삶.
<laughs> 선생님, 요거 채우는 거 좀 배워보세요.
이거 뭔지 알아요? 떡판.
어, 예. 이거 채우는 거 좀 배워보세요.
아, 그래요? 저 출애라 면허가 없는데요?
저, 어, 면허 따면 되지.
아. 얘 해야 될 게 많구나?
음, 맞아요.
쉬운 게 아니구나.
네.
어, 어디로 가?
예산, 예산. 삼길포항 넘어.
어. 그럼 거기서 상차해서 어디로 가요?
부산.
부산으로.
아, 멀리 간다.
어. 맨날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럼 하루에 몇 킬로씩 가요?
당진 기준으로 하면은 한 구백 킬로미터 나올걸요?
와.
근데 한번 유튜브 출연시켜주세요.
어, 좋죠.
어, 언제든.
출고할 때 할까? 출고할 때?
아, 그러니까 출고할 때.
어, 좋은데요? 아, 신난다!
그러면 이십육 일?
이십일 일.
어.
인플루언서의 삶! 이런 거죠?
<laughs>
짠! <laughs> 다음에 뵐게요.
조심히 가요.
잘가, 대박.
아우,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역시 멋있어.
선생님, 출애라 할 수 있겠어요?
네. 아, 뭐. 아까 해보니까 할 수 있겠던데요.
그거 뭐 손 꼽는 건데? 그것만 해봐도 딱 느낌이 왔어요.
면허 따러 갈 거예요.
당장, 당장 접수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건데요?
어, 거기 운전면허 시험장 검색해봐요.
한다, 내가.
어, 해봐. 운전면허 시험 접수. 응, 한국도로교통공단 여기다. 어, 일종 대형 견인.
근데 잠깐만요.
어, 있어봐요.
시험 근데 수동으로 보지 않아요?
에헤, 하면 돼. 해봐요.
어허.
대형 면허도 있으신 분이 그거 못하면 어떡하노?
충남. 예산인데?
예산? 예산 이유?
예, 예산이요.
육 일, 일월 육 일 되네.
일해야죠. 무슨 소리예요.
한 시?
무슨 소리예요. 이래야 돼요. 돈, 돈 벌어야죠.
아, 일단 해요. 일단 해봐요. 해요. 일월 육 일 저기 한 시?
그럼 이십칠 일로 할래.
십이월 이십칠일?
아니, 일월 이십칠 일.
장난치지 마요.
<laughs>
무슨 일월 이십이 <laughs>
아니요. 저기, 나 수동 할 줄 몰라요.
대형면허 어떻게 땄어요?
그거 할 때만 했으니까 모르죠. 나 이종에서 저거 바로 대형한 건데.
어쨌든 원리는 알잖아요.
그럼 일단 일월 이십칠일 해봐요. 해보고 수동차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수동차를 연습을 해봐야 되나 근데? 아니 트럭커가 이러니까 형님들이 라떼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동할 수 있어요?
<laughs> 뭐랄까 트럭커에게 수동 운전을 할 수 있냐고 묻는 거는 그냥 일반 운전자에게 시동 걸 줄 아세요 라고 묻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거든요. 선생님, 이, 야,
접수 완료.
음, 내기 할까요?
무슨 얘기요?
어, 몇 초 만에 떨어지나? <laughs>
나 베니한테 배우러 갈 거예요.
아, 아니다. 그 시간까지는 다 채우겠다. 타임오버로 다이 하겠네요.
몇 번 만에 붙었어요.
다섯 번.
음, 내가 그건 이긴다.
<laughs> 어, 좋아. 그럼 그걸로 내기하죠.
뭐래요?
다섯 번 안에 붙으면, 다섯 번까지 포함해서 다섯 번 안에 붙으면 원하는 거 있습니까?
이제 사줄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어, 다섯 번 안에 붙으면 제가 야구 글러브 하나 사줄게요.
삼십만 원 줘요. 내가 다섯 번 넘으면 삼십 줄게.
개콜.
음, 그래?
개콜.
콜.
엔진 오일 거 버렸네. 아따. 내려갈 때 조심해요. 그 두 번째 계단 밑에. 이거, 이거 바른다고. 선생님. 고쳐졌어요. <laughs> 민원이 바로 반영됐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음. 가시죠.
네.
얼마나 나올까?
동계 정- 무상점검 캠페인에서 네, 이것도 점검을 해드렸는데 네, 별로 특이사항이 아직 없으셔가지고 변속효율이 칠십이 점 구 퍼센트예요.
아, 아, 네.
네, 그래서 나중에 모니터링 해주시다가
네. 저거를 그러면 봄쯤에 하면
이백만, 이백삼만 이천백사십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백삼만 그 저 포인트 있을 텐데.
아, 네, 한번 조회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네. 얼마 남았는지 모르겠네.
음.
저번에 한번 썼는데.
포인트는 구만 이천 점 있으십니다.
그거 다 저기 차감해서 좀 해주십시오. 사만 백삼십.
백구십사만 백사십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서류 봉투에 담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어, 엄청 친절하시다.
음.
네, 이거는 제가 다 저기 부가세 신고할 때 쓸게요.
알겠습니다.
그 일하셔야죠.
해야죠.
에, 저, 예. 수입차가 그렇습니다. 네. 오, 그래도 오일 가니까 플라시보 효과인가? <laughs> 오일 갈아서 그런가? 엔진 소리가 아주 우렁찬데? 그래도 포인트가 얼마였어? 구만, 구만 얼마 남아 있었잖아요? 그거 써가지고 이백만 원 넘기진 않았습니다. 낙원이가 얼마, 백십 얼마 나왔고, 저기 화원이는 팔십 얼마 나왔죠? 그래도 이렇게 교환해 놓으면 한 십만 킬로 전후 좀 넓게 봐서 팔만에서 십이만 정도 지난 후에야 이제 또 교환 주기가 오니까 그때까진 잊을 수 있습니다. 우리 트럭커는 돈 쓰는 날이 쉬는 날이죠. 돈 쓰는 날이라 함은 이렇게 센터에 들어왔을 때, 뭐 물론 다른 문제가 있어서 또는 사고가 있어서 들어오게 되면 그게 쉬는 게 쉬는 게 아니겠지만, 요 정도의 정비, 소모품 교환들 요런 거 <laughs> 하면서 돈 쓸 때는 그래도 그나마 좀 쉰다고 생각. <laughs> 예, 잘 쉬다 갑니다. 당진 센터 새로 생겨가지고 시설도 아주 쾌적하고 밥도 맛있고.
법은 어렵지 않아요.
자, 돈 썼으니까 돈 벌어야죠. 여기 좀 <laughs> 세워놔도 되나? 킴마키 씨는 고정짐 상차하러 천안으로 그냥 넘어갈 거고요. 저는 그런 거 없으니까 뭔가를 잡아야 되는데, 제가 당진 한 두 번 들어와서 두 번 다 짐을 싣고 나갔었거든요. 어, 있다 있다. 어, 있다 있다. 군포. 개꿀이잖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개꿀. 자, 백구십만 원 쓰고 이십만 원 채워 넣었으니까 이, 구, 십팔, 이십에 이십, 열다섯만 하면 되겠네. 선생님,
네.
그 tax return 신청했어요?
아니요.
<laughs> 네이버, 어, 네이버 tax 유턴,
그 유턴.
어, 카카오톡으로 환급 시작하기. 일 번 운수업, 건설업, 개인사업자. 자, 카카오톡이나 뭐 네이버 같은 걸로 인증하면 돼요. 편한 걸로 인증하세요.
네. 접수 완료.
환급금 나오면 저 뭉티기 사주세요. 간하고.
네.
오케이. 우리 형님들 중에서도 지난 십 년 안에 새 차 또는 새 장비 구매하신 형님들 계시면 tax 유턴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tax 유턴은 화물이나 건설기계 쪽 계신 형님들을 위한 세액 환급 검토 사이트입니다. 아, 부가세 환급이랑은 다른 거예요. 이거는 종합소득세에 해당하는 부분을 어, 환급해 드리는 거니까, 어, 나는 부가세 환급 받았는데 라면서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그거랑 별개예요. 뭐 어플 같은 거 별도로 설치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아까 저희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네이버에 택스 유턴 검색하신 다음에 그거 터치해서 접속하시고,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같은 걸로 인증 일 회만 하시면 그냥 그렇게 신청되는 거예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문 세무법인이 아주 꼼꼼히 검토해서 환급액을 알려드립니다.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고정 댓글로 조회 그리고 신청 방법에 대해 한 번 더 설명해 드려 놓을 테니까 십 년 내에 새 차 또는 새 장비 구매하신 형님들은 형님들 돈 필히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